그러면은 그 m좌표가 뭔데? 얘 길이 같다고 해줬잖아. O하고 A의 중점. 그러니까 O하고 A를 찾는 거네. O는 원점인지 알잖아. 그러니까 A 찾으면 되겠네. A 뭔데? 얘네 교점. 교점 찾으려면 둘이 연립하겠죠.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는 a분의 이엑스. 그럼 왼쪽으로 갖다 이항해주면 x제곱에 요거 둘 다 일 차니까 마이너스로 묶을까? 이에이 플러스 a분의 이 요거에 x는 영. 그러면은 x는 하나는 영 나올 거고 하나는 이에이 플러스 a분의 이 나왔겠지. 그 지금 찾은 게 요게 a좌표란 말이야. a의 x값. 그러니까 얘가 이에이 플러스 a분의 이 컴마 어쩌고저쩌고 나올 건데 어차피 난 x값만 궁금하다니까. 딴 거 다 필요 없잖아. 그러니까 뭐야? 원점하고 요거 a점하고 중점. 그 또 x값의 중점. 그러면 더한 거 반땅이니까 그냥 a 플러스 a분의 일 나오겠네. 요게 m의 x값이잖아. 이거 뭐 하라고? 최소값 구하라고. 그럼 둘이 역수관계니까 여기에서 산술기하 쓰면 되지. 그래서 얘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된다고. 됐어? 그 다음 오른쪽 이십오 번에 자, 요게 조금 빡센데 음, 힌트 코시 식 찾아봐.
어차피 식이 막 어마어마하진 않아. 코시 식 해봐야 a제곱 더하기 b제곱, x제곱 더하기 y제곱, 그 다음에 ax 플러스 by의 제곱. 그러니까 찾아야 될 게 여기 각각 어느 위치에 어떤 식이 들어갈 거냐 하는 건데 지금 문제에서는 식을 하나밖에 안 줬단 말이야. 최소 하나는, 그러니까 뭐냐, 식 하나가 더 필요하긴 한데 그것 때문에가 아니라 얘가 어디 들어갈지 어떤 모양일지 모르니까 그 식 한 두 개 정도 뽑아놓고 나면은 그래도 자리가 여기 여기 들어가면 좀 맞겠네 라는 게 잡히면 코시 식 쓰는 게 어렵지가 않다고. 근데 지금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만약에 피에이치 원 요거 준 거를 A, 그 다음 피에이치 투 준 걸 B, 여기를 C라고 놓는다면 지금 나한테 최소값 구하라고 하는 얘기는 삼 에이 제곱에 플러스 사 비 제곱에 플러스 오 씨 제곱이야. 그럼 A, B, C가 들어가 있는 어떤 식을 하나는 뽑아야 되는 거잖아. 그리고 지금 코시 식이 이거라면 얘는 어디 들어갈까? 일 번, 이 번, 삼 번. 왜, 왜 말을 하라고, 말을 성질내지 말고 말을 하라고. 어? 뭐가 이상한데? 제곱이 있으니까 분명 이 번 같은데 숫자가 붙어 있으니 삼 번인가 싶기도 하고 막 이런 거냐? 그러면은 지금 코시식을 그래도 정상적으로 보고 있는 거야. 여기 앞에 붙어야 되는 애가 꼭 정수라거나 꼭 유리수라거나 이런 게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얘네는 루트 삼 에이의 제곱이야. 얘는 루트 사 비의 제곱이고 얘는 루트 오 씨의 제곱이겠지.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고. 그럼 얘가 이 번일 가능성이 있는 거지. 자, 어쨌거나 이거 갖고는 부족해. 식이 하나는 더 있어야 돼. 그럼 어디서 가져오냐면 이거 삼각형 넓이식. 자, 지금 그려져 있는 요 삼각형의 P점으로부터 각 꼭지점까지 연결을 해줘. 그러면 삼각형이 여섯 개가 아니고 세 개로 볼 건데 그게 뭔 말이냐면 여기서 A, B, C는 지금 수직으로 내려 꽂고 있기 때문에 이걸 높이로 쓸 거야. 그러니까 이 삼각형은 밑변의 길이가 삼이고 높이가 A인 삼각형이라고.
이해돼? 그럼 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a겠지. 그 다음 여기 요놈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b겠지. 그 다음 저 하나 남은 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얼마냐? 오 곱하기 c겠지. 피타 쓰면. 자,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이 큰 삼각형을 삼각형 세 개로 쪼개서 넓이를 각각 구한 다음에 더하고 있어. 그럼 전체 넓이가 나와야지. 얼마? 밑변이 사고 높이가 삼이니까. 그러면 양변에 이, 이 갖다 곱해버리면 얘 없고 얘도 없고 얘도 없고 여기는 십이. 뭐가? 삼 에이 플러스 사 비 플러스 오 씨가. 그럼 얘는 어디로 들어갈까? 아까 말한 일 번, 이 번, 삼 번 중에 삼 번이겠지. 자, 정리하면 이 번에 루트 삼 에이의 제곱 더하기 루트 사 비의 제곱 더하기 루트 오 씨의 제곱, 오른쪽에는 삼 에이 플러스 사 비 플러스 오 씨의 제곱 이렇게 들어간다면, 자, 얘는 얼마여야 될까? 봐봐, 지금 이거 해야 돼. X, X, Y, Y, 나머지 개수 뜯어와야 돼. 이게 X, Y, Z야. 그럼 여기가 이렇게 써지는 거지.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에이 더하기 루트 사 곱하기 루트 사 비 더하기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 씨. 그니까 이렇게 나왔던 거잖아. 그리고 요놈이 각각 여기 여기 여기에 있는 애들인 거고. 그러니까 여기에 얼마 와야 돼? 삼 플러스 사 플러스 오지. 루트 삼의 제곱, 루트 사의 제곱, 루트 오의 제곱. 여기는 십이. 그 다음 제곱 제곱 더한 거 요거를 구하라고 한 거니까 몰라. 네모. 그 다음 오른쪽은 얘가 십이였지? 십이의 제곱. 그럼 양변 십이로 나눠주면 요 네모는 이거는 십이보다 크거나 같다. 그 중에 최소는 십이.